실수 A에 대하여 주어진 집합의 원소 개수를 에프에이라고 했을 때 에프에이가 불연속인 A의 값을 골라라 라고 했어요. 주어진 집합의 원소 개수는 과연 뭘까? 이 집합의 원소는요, 주어진 방정식이 뭐가 되도록 하는, 네, 영이 되도록 하는 실수입니다. 다른 말로 이 방정식의 실근 개수, 방정식의 실근 개수가 에프에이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 식을 보고 바로 이 차 방정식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죠. 최고차항 계수 a를 모르기 때문에 두 가지로 항상 나눠줘야 됩니다. A가 영일 때와 a가 영이 아닐 때로 나눠야 되겠죠. A가 영이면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은 영으로 나오기 때문에 x는 이분의 일이에요. 따라서 a가 영일 때 실근 개수는 한 개입니다. A가 영이 아니면 이 차 방정식이니까 실근 개수는 판별식의 부호를 가지고 판단해야 됩니다. 자, 에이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버리면 자, 이 에이 마이너스 삼, 이 친구의 부호 판단을 해야 되겠죠. 자, 그럼 부호를 판단하면서 바로 개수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영일 때는 일을 지나요. 그래서 영, 일에 색칠을 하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a가 삼, a가 이분의 삼일 때는 자, 판별식이 영이 되기 때문에 역시 서로 다른 실근 개수는 한 개로 나오게 됩니다. 그 다음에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, 즉 어, a가 삼과 이분의 삼 사이에 있으면은 허근 두 개를 가지기 때문에 실근은 영 개 이렇게 그려지게 되고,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, 즉 삼보다 크거나 이분의 삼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니까 에프에이가 이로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그래프가 네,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죠. 따라서 함수 에프에이가 불연속인 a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. 그래프상에서 끊긴 지점은 영과 이분의 삼, 삼 이렇게 세 군데로 나오게 됩니다.